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수이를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쌍바닥 패턴을 보이며 급락과 급등을 반복하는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 장세는 금리 인하와 미국 대선 국면이라는 호재와 악재가 혼재하고 있는 모습 때문인데요. 한편 수이는 저점을 찍은 이후 비교적 견조한 상승 흐름을 보이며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버티면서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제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인 만큼 더욱 강한 변동성이 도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수록 확실한 전략으로 향후 강세장 전환에 대비하며 착실히 모아가는 전략이 필요하겠는데요. 특히 대선 이후 대통령이 결정되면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강세장 전환이 나왔던 만큼 이번 변동성을 최대한 활용하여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 어떠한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추가 상승 시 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거를 삼십 퍼센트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는 어디까지이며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와 미국 대선 이후 상승 랠리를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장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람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미국 대선을 앞두고 매우 강한 변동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미국의 금리 인하 이슈 역시 강한 변동성을 부추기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당분간은 횡보세를 보이며 박스권에서 강한 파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겠습니다. 물론 추가 하락도 염두에 두며 매매를 해야 되겠고, 결국 다가오는 십일월이 비트코인의 변곡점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반감기 이후 얼마든지 눌렸다 갈 수 있는 만큼 정상적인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고, 언제든 반등하며 투자 심리 개선과 함께 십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반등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겠습니다. 그럼 수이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이는 향후 웹쓰리 서비스가 개발될 수 있는 토대로서의 빠르고 안정적인 레이어 원 블록체인을 구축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를 위해 수이는 블록체인 자산의 소유권에 대한 개념을 재정립하고 transaction 처리 이원화를 통해 체인의 처리 속도를 개선하여 블록체인의 mass adoption을 이루고자 합니다. 수이의 네이티브 토큰인 수이는 transaction 수수료 지불, 검증인 staking 참여, on-chain governance 참여, 네트워크 내의 디지털 자산 거래를 위한 지불수단 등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번엔 간단히 현 추세를 살펴보자면 단기적으로 이렇게 삼각 수렴할 수 있는 구간까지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라인에서 매물이 쌓이고 이 매물대 위에 안착 시에는 요 라인까지는 충분히 말아 올려줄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심스럽게 모아가는 투자 전략, 분할 매수 전략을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잠깐! 혹시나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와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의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흐름을 살펴보겠는데요. 자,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십일월입니다. 십일월 초에 미 대선이 잡혀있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점차 커질 수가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변곡점이 될 것이다. 그럼 그 전까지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자, 박스권에서 흐름을 가져가 줄 때 최대한 모아가는 투자 전략을 취해야 되겠고, 잔파동 구간에서는 버티면서 최대한 모아가며 주요 매물대 위에 안착과 함께 십일월 이후 명확한 방향성이 잡히는 그 순간까지는 좀 홀딩을 해주는 그런 투자 전략이 필요하겠는데요. 연말께쯤에는 직전 고점 라인이었죠. 요 삼천 원 라인까지 수이는 충분히 바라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며, 비트코인이 역대 최고점을 찍을 것으로 예상되는 연말 이후 혹은 내년 초반대까지는 그 이상의 흐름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렇게 고점에서, 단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 이 라인에서는 추가 매수 타점을 좀 잡아주셔야 되겠는데요. 밀린다 하더라도 이 라인 즈음에서는 버틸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라인 정도의 depth는 충분히 감안을 해가면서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평균 단가를 낮추면서 비중을 높이는 투자 전략을 취해 주셔야만 되겠습니다. 물론 신규 진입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 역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요 라인까지 일 차 목표가 보시고 이 라인 위를 강하게 돌파할 경우에는 추가 상승 라인 이 차 목표가 삼천 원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지금 십오 분봉을 봤을 때는 강한 상승 흐름 이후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이탈 매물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라인을 이탈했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이 라인에서는 지지를 받고 단기 반등 타점이 잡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주 짧게 scalping 매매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이렇게 크게 밀려주는 이런 타점에서 확실하게 지지를 받아주고 이런 잔파동이 나오는 구간에서 모아갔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펌핑 타점에서 전량 매도하는 투자 전략으로 반복적으로 해주면서 순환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반감기 이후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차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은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급등과 급락을 반복하고 있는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진입 타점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 역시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이 번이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영상에서 미처 설명드리지 못했던 손실 복구 방법에 대해서 보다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제 투자 영상만 보시고 혼자 대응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어느 라인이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직접 설명을 들으시면서 매매하는 게 수익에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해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